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성방송 이월 십육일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고성신문사 제사 대 김성규 사장이 퇴임하고 제오 대 강덕희 사장이 취임했습니다. 지난 십이 년 동안 고성지역 사회 전반을 출향인들과 국민들에게 알리며 혼신의 노력을 기울여온 제사 대 김성규 고성신문사 사장이 퇴임하고 제오 대 강덕희 사장이 취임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십오일 오전 고성읍 축협 컨벤션홀에서 열린 이날 행사에는 이학렬 군수를 비롯해 최을석 부의장과 고성군 의원, 하학열 도의원회, 원근 각지에서 수많은 내외빈들이 축하를 위해 참석했습니다. 고성신문을 경남에서도 손꼽히는 지역신문으로 자리 굳힌 데 대한 공로로 김성규 사장은 직원들을 대표한 하현가 편집국장과 한국지역신문협회 경남지역신문협의회 회원사로부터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김성규 사장은 퇴임사를 통해 그동안 고성신문을 아끼고 사랑해준 애독자들께 감사하고 자신의 회사 고문으로 남아 여력이 닿는 데까지 고성신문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취임하는 강덕희 사장은 퇴임하는 김성규 사장의 노력에 찬사를 보내며 그 노고에 헛되지 않게 임직원들과 노력해 최고의 신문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날 이학렬 군수와 최을석 부의장, 우인섭 한국지역신문협회 경남지역신문협의회장의 축사가 이어지고 이군현 의원과 김형오 전 국회의장의 축전 낭독이 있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회 윤리특별위원장인 이군현 의원은 십오일 오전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수산업 협동조합 중앙회 주최로 열리는 수산물 안전성 홍보 및 소비촉진 시식회에 일일 홍보대사로 참석했습니다. 이날 열린 수산물 안전성 홍보 및 소비촉진 시식회는 최근 노로바이러스 등과 관련한 과장된 언론 보도로 얼어붙은 소비 심리를 회복하고 수산물의 안전성을 알리기 위해 열린 행사입니다. 이군현 의원은 먹거리 안전은 만전을 기할수록 좋지만 남해안 일대는 청정해역으로 지정된 만큼 안전한 수산물이 생산되고 있다며 더욱이 까다롭기로 소문난 미국 식품의약청에 지난 팔 일 패류 수출 재개를 통보해왔으며 농림수산식품부에서는 이월에 제철 웰빙 수산물로 굴을 선정해 그 안전성은 이미 입증됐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 의원은 오늘 행사를 통해 시민들이 올바른 먹거리 인식으로 건강한 삶을 찾고 또 이와 함께 통영 고성 지역을 비롯한 어업인들의 어려움이 조금이나마 덜어지기 바란다며 시민들에게 소비에 적극 동참해 줄 것을 호소했습니다.
이날 시식회에는 통영 굴수협 관계자 등 통영 고성수산 관계자를 비롯해 농림수산식품위 위원, 수협중앙회 회장 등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고성군이 제이 기 고성군 공룡나라 에스엔에스 기자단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발대식에는 에스엔에스 기자단 열한 명에게 위촉장을 수여하고 운영계획을 설명한 데 이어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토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공개 모집을 통해 선발된 열한 명의 에스엔에스 기자단은 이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해 이 기간 동안 현장 취재 활동과 고성군과 관련된 컨텐츠 발굴을 통한 기사 제출, 취재 안건 발굴과 홍보 아이디어 제안 등 앞으로 참신하고 새로운 시각으로 지역 홍보를 담당하게 됩니다. 이들에게는 앞으로 고성군 주요 행사 참여 기회가 주어지며 기사 제출 후 에스엔에스에 게재하면 인센티브가 지급되고 또 우수 활동 기자에 대해서는 기관 표창이 수여될 예정입니다. 한편 지난 한 해 동안 제일 기 고성군 공룡나라 에스엔에스 기자단은 트위터, 페이스북, 블로그를 통해 이천십이 공룡 엑스포 홍보 등 다양한 지역 소식을 전하는 등 적극적인 활동을 펼친 바 있어 고성군 페이스북에 자치단체 활용도 면에서 사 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영현면에서는 계사년 새해를 맞이해 재앙과 액운을 물리치고 또 면민들의 화합과 다복을 기원하는 지신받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배형관 면장과 백삼용 이장협의회장, 백철현 영현면 발전위원장과 각 마을 이장, 영현면 풍물단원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십사일 오전 동신제를 시작으로 십오일까지 이틀 동안 면사무소와 관내 기관과 마을회관, 경로당과 각 가정을 도는 풍물놀이가 펼쳐졌습니다. 행사는 김원균 풍물단장의 지신의 내력과 복을 비는 내용에 풀어내는 소리를 중심으로 한 해 동안 열심히 연습한 풍물단원들과 한마음으로 마을의 평안과 건강, 다복을 기원해 신명나는 축제의 한마당을 펼쳤습니다. 이날 모금된 성금은 정월대보름 통합 달집 행사와 면민화합 한마당 잔치, 촌스런 축제 등 영현면의 크고 작은 행사에서 면민화합과 단결을 도모하기 위한 영현면 발전기금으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배형관 면장은 면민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며 모처럼 신명나는 지신받기 행사를 가져 면민들이 조금이나마 근심을 내려놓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며 흥겨운 놀이판을 벌여준 영현 풍물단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이월 십오일 소식을 모두 마칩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한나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